자, 이 씨피시스템 같은 경우는요, 그러면 어떤 내용들 때문에 이 세 개 섹터에 대한 value chain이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, 이 기업 같은 경우는요, 특수 케이블 관련된 종목이에요. 특히나 이제 이 씨피시스템의 이제 특수 케이블 관련돼서 로봇웨이라는 제품으로 인해서 이 로봇 섹터에 좀 연관이 되어 있고요. 실제로 지금 이 씨피시스템의 로봇웨이 같은 경우는요, 지금 북미 시장, 북미의 이제 미국의 전기차 기업에 이제 이미 품을 한 이력들이, 레코드들이 있다라는 부분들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, 자, 그럼 이 로봇웨이가 어떤 역할을 하냐는 건데, 자, 굉장히 지금 이 로봇 같은 경우는요, 굉장히 좀 전선 같은 게 굉장히 좀 많습니다. 근데 이러한 전선들의 꼬임을 방지를 하기 위한 이제 케이블선이 이 로봇웨이인데, 이 로봇웨이 같은 경우는 실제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, 스마트 팩토리에서는 또 굉장히 좀 필요한 제품으로 지금 알려지면서 굉장히 이제 로봇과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조선 섹터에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, 자, 그러면서 이 씨피시스템의 기업 가치가 재평가가 됐죠. 그러면서 다시 한 번 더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, 자, 오히려 지금 조정 구간이 순 매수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. 왜 그러냐면요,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, 이제 로봇이 죽으면요, 반도체 쪽에서 호재가 나오면서 같이 상승이 나올 것이고요. 그리고 반도체 로봇이 둘 다 죽으면은 조선 섹터 관련돼서 굉장히 좀 다시 한번 더 모멘텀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세가 나올 건데,